네, 안녕하십니까. 이문원이 한동하 원장입니다. 아, 지금 사모님께서 어, 알레르기성 혈관염, 음, 알레르기성 자반증으로 진단을 받으셨군요. 어, 이 주 전쯤에 복통이 있었고 자반은 언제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평소에 어, 복통이 전혀 없었던 분이 어, 이렇게 갑자기 복통이 생기고 어, 그 이후에 어, 반점이 생겼다면 그 복통 또한 어, 자반증과 관련된 복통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런 경우는 에이치에스 자반증이라고 표현을 하죠. 지금 식사도 잘하고 식욕도 좋다는 거는 다시 복통은 진정이 된 것 같은데, 아무래도 이렇게 자반이 있는 상태에서는 많이 서 있게 되면 혈관의 압력이 커져서 자반이 더 생깁니다. 그래서 가급적 좀 이렇게 쉴 수 있도록 하시고, 앉아 있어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앉아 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좀 높여주는 쪽으로 어, 휴식을 취하면 좋겠습니다. 그래, 월요일날 오실 수 있다고 하니까 월요일날 뵙고 또 자세한 이야기 나누고 어, 치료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